안녕하세요. 이글드림 가족 여러분. 새롭게 이글톡톡을 맡게 된 에이비오 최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칵테일 좋아하시나요? 두 가지 이상의 음료를 혼합한 것이 바로 칵테일인데요. 저는 이 칵테일이 암웨이 사업과 많이 닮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의 음료가 다른 음료들을 만나면서 생각지도 못한 새로움을 가져다 주는데요. 암웨이 사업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글드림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더 다양하고 멋진 칵테일 효과를 기대해 보면서 이번 주도 여러분들께 알찬 정보 전해드릴 이글톡톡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즈니스 업데이트 시간입니다. 본사 임순혁 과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더님. 비즈니스 컨설턴트 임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사월 이글 톡톡 진행을 하게 된 제가 오늘 어떤 업데이트를 드릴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리더님들 덕분에 저희 한국 암웨이는 멋진 성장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멋진 성장을 이뤄내는 데는 정말 우리 이글드림 리더님들이 빠질 수가 없겠죠. 이런 멋진 성장을 이뤄냈던 동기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상반기 주요 성장 요인으로 이렇게 열 가지를 한번 꼽아봤습니다. 건강자산, 매력자산, 경제자산, 에이치 공칠공, Top to the Toe Nutrition, 그리고 분기별 캠페인, 이십오 세트 라이드, 맞춤 지원 프로그램, Feel the Rhythm of Amway, 맞춤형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보너스 맥스 컨설팅, 마지막으로 매월 일 일 성장 루틴까지 이런 다양한 요인들을 우리 리더님들께서 함께 해주신 덕분에 더 멋진 성장을 이뤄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한국 암웨이가 진행하는 모든 콘텐츠들을 멋지게 이뤄주신 리더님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몇 번이고 다시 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우리 행복한 비즈니스를 위한 힘찬 하반기 시작을 위해 헬로스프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 헬로스프링 캠페인이죠. 아마 많은 리더님들께서 지금 열심히 진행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저희가 이글드림만을 위한 특별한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고 있죠. 바로 헬로스프링 이글드림 프로모션인데요. 우리 신규 에이비오를 후원하신 리더님들께는 에이클릭스 머니만이 아니라 거기에 더해서 오천 원의 기프티콘, 그리고 그 피티 이상의 리더님들께는 상위 백 분을 모셔서 이십오만 원 상당의 여행 상품권을 지급해드릴 예정입니다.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되는 점은 신규 에이비오 분들께는 모든 분들께 저희 오천 원 기프티콘을 지급해드릴 예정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 초기 사업자 후원 캠페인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달성하시는 모든 분들께 저희가 여행 상품권을 지급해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 리더 성장 지원 캠페인 같은 경우에도 달성하시는 모든 분들께 저희가 오십만 원이라는 큰 금액의 상품권을 지급해드릴 예정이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하지 못했던 그 여행들 이번 기회에 함께 진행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더 많이 달성하시고 꼭 성취하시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이제 하반기와 함께 시작하는 사업 지원 프로그램들입니다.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 아마 네 가지는 굉장히 친숙하실 텐데 한 가지 조금 낯서신 게 있으실 것 같은데요. 바로 골든타임 워크숍입니다. 저희 골든타임 워크숍 어떤 워크숍일까라고 좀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어떤 워크숍이냐? 아마 작년에 저와 함께 목표 설정 워크숍을 진행했던 리더님들께서 계실 겁니다. 저희가 작년에 진행했던 목표 설정 워크숍에 이어서 올해 오, 육, 칠 골든타임 워크숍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골든타임 워크숍을 통해서 우리가 작년에 짚어봤던 목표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되짚어보고 또 내가 앞으로 나아갈 그 목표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점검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진 않지만 한 시간의 강의 시간과 두 시간의 저희 목표 설정 워크숍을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날 워크숍 때 내 목표를 그냥 그때 떠올리는 것보다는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지금부터 내가, 내가 지금 오늘, 내일 어떤 일을 할까? 아니면 이번 달에 혹은 이번 회계연도 마감할 때까지 어떤 일을 할 것인가까지 단기부터 중기까지 더 나아가 내가 에이 육십오에는 그리고 더 나아가 에이 칠십에는 어떤 리더가 되어 있을까에 대한 고민의 시간을 지금부터 미리 해보시고 우리 오육칠 골든타임 워크샵을 함께 하신다면 더 큰 성장과 더 큰 꿈을 이뤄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워크숍에서는 A, 피에프 이십이부터 이십삼까지 에이 육십오 목표를 세우고, 두 번째로 나만의 후원과 전달 전략을 세우고, 세 번째로 안정적인 소비자 클럽을 확대해 나가고, 네 번째로 파트너와 관계식 강화 및 커뮤니케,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더 매력적인 보상 플랜을 성취하기 위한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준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 프로모션은 사월 달에 이제 접수를 받고 오월, 유월, 칠월 삼 개월 동안 각 지역별로 다양하게 컨설턴트들이 직접 리더님들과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많은 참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저희 Feel the Rhythm of 암웨이인데요. 아마 굉장히 이 부분이 진행이 이제 조금 미뤄지면서 아쉬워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드디어 오월 달에 일정을 확정지었습니다. 오월 포항, 군산, 일산 이 세 군데 지역을 순차적으로 순항할 예정이니까 많은 리더님께서 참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행사의 경우에는 소비자분들께서 오셔가지고 감동받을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꼭 최대한 많은 소비자분들 아니면 초기 사업자분들과 함께 하시면 더 큰 내 비즈니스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치 공칠공입니다. 저희 이제 A 컨텐츠에서 전부 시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리더님들께서 내가 못 봤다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A 컨텐츠 접속하셔가지고 편하게 내가 못 본 내용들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음으로 저희가 드디어 또 새로운 시작이 되었죠. 김문섭 교수님과 함께하는 리더의 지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좋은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리더님들께서 아마 그런 생각들 많이 하셨을 거예요. 아, 내가 비즈니스를 하면서 조금 더 다양한 이야기들을 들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들어볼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들을 조금이라도, 완전히는 아니겠지만 조금이라도 해소에 도움을 드리고자 저희가 리더의 지혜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리더님들께서 내가 그동안 궁금했던 다른 에이비오분들은 어떻게 사업을 할지 혹은 어떤 팁이 있을지 그런 부분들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시면 좀 더 비즈니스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저희 맞춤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께서 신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일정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저희 밀레니얼 비즈니스 아카데미 같은 경우에는 매주 수요일에 진행이 되고요. 나머지 영맘클럽, 디지털 아카데미, 세컨 밀레니얼 아카데미는 매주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 진행이 된다는 점 꼭 기억하셔가지고 신청하신 내용들 꼭 참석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우리 매월 일 회 성장 루틴 리더님들께서 신제품을 미리 만나보고 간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우리 A라이브도 마찬가지로 리더님께 지속적으로 강의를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모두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라이브에서 월간 신제품 관련해서도 삼월 달에 이어 사월호 우리 신제품들에 대한 내용들도 다룰 예정이라고 하니까 함께 보시면 더더욱 좋은 시너지가 날 것 같습니다. 드림 최신 뉴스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육십오 이글드림 스페셜 세미나입니다. 정말 우리 리더들, 리더님들 중에서도 에이비씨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비즈니스를 정말 열심히 열정적으로 뛰어주시는 리더님들께서 많이 계십니다. 그 리더님들과 함께 또 소통하면서 멋진 비즈니스를 만들어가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서울부터 시작해서 저희 대전, 전주, 그리고 제주도까지 벌써 총 네 군데의 지역을 함께 했는데요. 다음 달, 지금 벌써 이번 달이죠, 우리 사월 달에는 광주와 안동에서 또 리더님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는 사월 이십일일, 그리고 안동은 사월 이십이일로 저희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아직 호텔에 대해서는 미정인 부분이 있고요. 혹시라도 저희가 또 일정이라던가 호텔이라던가 다양한 준비사항의 변동사항이 있으면 리더님들께 바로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Friday Eagle Night 확정 일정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저희 하승민 대표님께서 또 오메가쓰리와 오메가 밸런스 등 오메가에 대한 좋은 강의들을 해주셨는데요. 이번 주 금요일에도 저희 또 바로 멋진 강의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우리 교육부에서도 내놓으라 하는 최고의 강사분들로 섭외를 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만큼 우리 리더님께서 많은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주 금요일 밤 아홉 시에 진행되니까 꼭 참석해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저희 사월 십오일, 사월 십오일에는 저희 이천이십이 에이스프링 컨벤션과 좀 시간이 겹치게 되어서 부득이하게 저희가 오전 열한 시로, 오전 열한 시로 변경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만큼 저희 사월 십오일 금요일에는 오전 열한 시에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가 사월 십오일 진행한다는 에이스프링 컨벤션은 언제 하는 것이냐? 바로 사월 십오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저희 워컬 에스톤하우스에서 진행이 될 거고요. 우리 리더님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유튜브 라이브로 바로 송출이 될 예정이니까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또 굉장히 특별한 손님을 저희가 모셨죠. 바로 필립 코틀러 선생님이라고 해야 될까요? 대담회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한국암웨이가 또 준비하는데 그냥 컨벤션을 진행하진 않겠죠. 모든 분들께서 아마 한 번쯤은 이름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필립 코틀러 선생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마케팅의 아버지라 불릴 정도로 굉장히 마케팅의 대가이고 세계적인 경영 사상가라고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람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말씀을 많이 해주셨던 분이에요. 그런 만큼 우리 사람과 사람의 커뮤니케이션, 비즈니스라는 우리 리더님들께 좋은 강의를 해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만큼 더더욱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으로 저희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다이아몬드 Invitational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아티아가 저희 십일월에 예정대로 진행 준비 중이고요. 무려 전세기로 함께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리더님들께서 다이아몬드 이상 리더님들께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이 부분이 더 이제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지실 것 같아요. 저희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리더십 세미나 같은 경우에는 치앙마이로 결정이 되어서 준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지금 치앙마이에 이벤트 직원분들이 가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알아보고 있는 중이라고 하니까 저희 이번엔 리더십의 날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일정은 저희 이천이십삼 년 일월과 이월 사이에 다양한 차수로 나눠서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A스테이션 업데이트 드리도록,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A스테이션이 지난달 삼월 십사일 그랜드 오픈을 했습니다. 무려 방문 개수가 오천 명이 넘어가고 있고요. 매출 규모라던가 굉장히 많은 유튜브 view가 나오고 있죠. 아마 서울에 한 번쯤 오신다면 여러분들께서 방문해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혹시라도 이제 방문할 기회가 좀 당분간 없을 것 같다 하신 분들을 위해서 현장 사진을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저희 스마트 스튜디오, 파이토 카페, 마켓 등 그런 다양한 그런 경험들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마련해 놨고요. 앞으로도 더 많이 이런 A스테이션들이 늘어날 수 있도록 저희가 또 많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드디어 파이토 카페와 라운지가 운영이 재개가 됩니다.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에이비씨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서 많은 분들이 아쉬우셨을 것 같아요. 저도 에이비씨에 가끔씩 가볼 때마다 리더님들이 안 계신 모습에 뭔가 휑한 느낌이 들어서 아쉬움을 많이 느꼈는데요. 이제 다시 카페와 라운지를 운영을 한다고 하니까요. 에이비씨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즈니스 컨설턴트 임승혁이었고요. 저희 에이비씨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정보로 비즈니스에 도움을 주신 임순혁 과장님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비즈니스를 위한 힘찬 후반기 시작을 위해 헬로 스프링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비즈니스 파이프라인 구축을 위해 신규 에이비오 후원, 초기 사업자 후원, 그리고 리더 성장 지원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헬로 스프링 캠페인 내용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삼월에서 오월 동안 해당 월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신 신규 에이비오에게는 오천 원의 에이클릭스 머니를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삼월에서 오월 동안 신규 브론즈 빌더를 달성하신 리더님께서 삼 개월 연속으로 브론즈 빌더를 달성하시면 십만 원의 에이클릭스 머니를 제공해드리고요. 삼월에서 오월 동안 신규 에스피를 달성하신 리더님께서 삼 개월 연속 큐를 달성하시면 무려 오십만 원의 에이클릭스 머니를 제공해드립니다. 이와 더불어 이글드림 리더님들을 위한 특별한 혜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신 신규 에이비오에게는 오천 원의 기프티콘이 추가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신 신규 에이비오 열 조 이상 달성하신 유자격 플래티넘 리더님들 상위 백 조에게는 이십오만 원의 여행 상품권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신규 브론즈 빌더 연속 삼 개월 달성 시 이십오만 원의 여행 상품권이 증정되고 신규 에스피큐 삼 개월 연속 달성 시 오십만 원 상당의 여행 상품권이 추가로 증정됩니다. 본사 프로모션과 더불어 중복으로 제공되는 이글드림 혜택이 엄청납니다. 이번 캠페인 잘 활용하셔서 후반기 사업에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후반기 시작과 함께하는 사업 지원 프로그램으로 오월부터 시작되는 골든타임 워크샵, Feel the Rhythm of 암웨이, 리더의 지혜와 함께 써가는 에이 칠공칠공, 집단 지성으로 함께하는 맞춤 지원 프로그램, 그리고 에이라이브, 에이컨텐츠와 같은 디지털 컨텐츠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잠시 중단되었던 Feel the Rhythm of 암웨이는 오월부터 다시 시작될 예정입니다. 포항, 군산, 일산 지역에서 이 일간 진행될 예정이니 지역 리더님들과 소비자들께서는 함께 하셔서 특별한 제품 체험과 다양한 스토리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리더의 지혜와 함께 다시 시작된 에이 칠공칠공 모든 분들 많이 활용하고 계실 텐데요. 지난 회차 컨텐츠를 다시 시청하시고 싶다면 A 컨텐츠를 통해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시작된 에이 칠공칠공 많은 리더님들로부터 직접 전해듣는 리더의 지혜와 함께 칠십 일간의 멋진 성장 기대해 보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목요일마다 쌓아가는 건강자산, 매력자산, 경제자산, 집단지성으로 함께하는 맞춤 지원 프로그램이 사월에도 이어집니다. 매주 수요일에 진행되는 밀레니얼 비즈니스 아카데미와 매주 목요일에 진행되는 영만클럽, 디지털 아카데미, 세컨 밀레니얼 아카데미를 통해 에이비오 리더님들의 건강자산, 매력자산, 그리고 경제자산 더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신제품과 프로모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월에 출시될 제품과 프로모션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굿바이 엘로케어 클리너 프로모션이 진행 중에 있고 scalp nutrition 캠페인과 one for one 가정의 달 프로모션, 뉴트리 비빔 건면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스카이 마스크도 revision되어 출시된다고 하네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내일입니다. 사월 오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에이클릭스 봄맞이 에너지업 프로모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봄맞이 하나, 에이클릭스 엑세스 에너지업 프로모션은 엑세스 망파구 삼십 캔 한 상자 구매 시 엑세스 에너지껌 한 개를 증정해드리고, 봄맞이 둘, 활동이 많아지는 봄날 지칠 틈 없이 위로부터 가네게로 듀얼 케어 두 개 구매 시 마찬가지로 엑세스껌 한 개가 증정이 되겠고요. 봄맞이 셋, 활기찬 봄날 에너지를 채워줄 든든한 간식인 밀당그만 가꾼 프로틴 쿠키 두 개 구매 시 역시 엑세스 에너지껌이 증정되겠습니다.
지난 삼월부터 진행되고 있는 엘로케어 클리너 프로모션 안내드립니다. 엠모스피어 스카이 본체 프로모션으로 엠모스피어 스카이를 스마트페이 구매와 일시불 결제 구매하시면 삼십사만 구천 원에 판매되던 엘로케어 클리너를 무려 십칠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엠모스피어 스카이와 엘로케어 클리너까지 좋은 혜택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엘로케어 클리너와 엠모스피어 필터 팩 프로모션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엠모스피어와 엠모스피어 스카이의 필터를 엘로케어 클리너와 함께 구매하시면 엘로케어 클리너를 십칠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프로모션입니다. 필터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글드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내일 진행될 오엠 강의 안내드립니다. 사월 오일 화요일 신나고 즐거운 암웨이란 주제로 미소가 너무 아름다우신 에메랄드 최주희 리더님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오전 열 시와 오후 아홉 시 두 차례에 걸쳐 방송됩니다. 신나고 즐거운 암웨이, 멋진 강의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사월 디비씨 일정 안내드립니다. 바로 이번 주 토요일인 사월 구일 디비씨 일 주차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파운더스 이디씨 신은경 리더님의 큐 앤 에이 강의로 디비씨가 시작되겠습니다. 사월 십육일 이 주차에는 정순웅 리더님의 보상 플랜 강의가 진행되고 삼 주차에는 정나영 리더님의 텐코어, 사 주차로는 이동훈 리더님의 암웨이 Story and Six Value, 오 주차, 육 주차에는 윤나영 리더님과 강현주 리더님의 Nuts and Bolts 원, 투 강의가 각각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강사님들의 주옥 같은 강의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하셔도 좋겠습니다. 지디에스 일정 안내드립니다. 지디에스 칠 주차는 오프라인으로 대구 서점 이 층에서 진행됩니다. 시간은 사월 팔일 금요일 오후 두 시입니다. 누구보다 뜨거우실 지디에스 리더님들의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 화이팅! 매주 금요일 오후 아홉 시에 진행되는 이글드림 온라인 제품 교육의 새로운 이름 Friday Eagle Night. Friday Eagle Night 주차별 주제 안내드립니다. 이번 주 금요일 사월 팔일 one for one 베스트셀링 제품 그리고 선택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한 강의 본사 서은영 차장님이 준비해 주시겠습니다. 매주 금요일 제품, 어, 그룹 제품 교육 너무 기대되시죠? 모든 에이비오의 자랑인 제품 체계화된 교육으로 전문가 되기 도전해 봅시다.
마지막으로 오에스알 현장 스케치 영상 보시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살랑살랑 기분 좋은 봄바람이 우리 마음을 두드리듯 리더님들의 환한 미소가 주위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오늘도 따뜻한 미소를 봄바람에 실어 행복을 전해주세요. 에이 육십오 지중해 크루즈까지 전해질 겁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네, 세 분의 파트너와 함께 설현을 향해
아름다운 동행 함께해서 감사. 이글드림 화이팅!